안녕하세요, 안협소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도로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이른바 도로족이라는 사람들의 행위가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도로족이라고 하면은 도로에서 줄넘기라든지 술래잡기, 스케이트보드, 농구 같은 생활도로에서 생기는 소음이나 불법 침입 같은 행위를 하는 아이들과 보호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한국에서 쓰는 진상이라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학교가 휴교하는 곳이 많아지면서 많은 아이들이 길거리로 나와서 이 같은 문제가 생겼는데요. 이러한 일들이 기록되어 있는 도로족 맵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도로족 맵은 이천십육 년도에 만들어졌지만 최근에 관심이 급격히 높아지면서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게 됐죠. 도로족의 출몰 정보를 게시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여기 등록 건수가 적혀 있거든요. 약 육천구백 건 정도가 되네요. 그래서 지도 들어가서 지금 제가 살펴보고 있는 곳은 도쿄인데요. 이렇게 나와 있는 곳을 클릭을 하면은 킥보드, 스케이트보드 소리, 소리 대시가 꽤 시끄럽다고 써있네요. 좁은 길에서 공놀이를 하고 있다고, 도로에 낙서, 부모가 세차. 예, 이곳 같은 경우는 배구, 농구, 야구, 타자, 축구공 모두 갖추어서 무엇인지 모르는 놀이를 주 일 회 이상 하고 있다고. 부모도 함께 되어 어린이와 공놀이. 아이들이 스케이트보드 같은 걸 많이 타나 보죠, 일본 같은 경우는. 주말은 주택가 도로에서 자녀와 함께 테니스나 배드민턴, 어린이 자전거 같은 통행을 막는 것이 방치되고 있다고. 길가에서 매일같이 스케이트보드 연습을 하고 있다고. 어쨌든 이런 내용들이 지도에 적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원래는 구글맵을 사용했다고 해요. 이전에는 구글맵에 좀 오류가 생기면서 다른 맵을 사용하고 있다고 하네요. 네, 엄청 많네요. 일본 도로교통법 같은 경우는 롤러브레이드 같은 놀이를 도로에서 하게 되면은 위반 시 오만 엔 정도의 벌금이라고 하네요. 이 웹사이트를 만든 사람 역시 도로족 피해자인데요. 옆집의 아이들이 너무 시끄러워서 스트레스로 재택근무를 하는 프리랜서로서 일하기 너무 힘들어서 이제 이사를 갔다고 하네요. 처음에는 아이들 부모에게 주의를 주었는데 그 이후부터는 왜인지 모르게 집 앞에 죽은 쥐가 놓여있거나 차에 침을 뱉는 등 괴롭힘을 당해서 이사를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네요. 네, 내용을 보면은 도로 주차장에서 어린이를 놀게 한 미련한 부모가 서식하는 지역을 공유하는 목적으로 이천십육 년 유월에 만들어졌다고 써있네요. 어린이가 밖에서 노는 것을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공원 등 합당한 장소에서 마음껏 놀아주세요 라고 써있네요. 네, 그리고 이 문제를 일으키는 거는 어린이가 아닌 부모라고, 도로족의 문제는 안타까운 부모의 문제라고 큰 글씨로 써있네요. 이렇게 부모의 책임을 강조하는 모습이 좀 눈에 띄네요. 일본 주택가는 차가 다니지 못하는 골목길이 많이 없나 보죠. 일본 반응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곳은 야후재팬에 있는 도로족에 관련된 기사인데요. 이 기사의 댓글을 보면서 일본인들의 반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아이가 한 일이라거나 근처에 친구를 만드는 일이라는 이상한 이유로 가볍게 보이려고 피해자 측이 이상하다고 말하고 싶어하지만 대체로 문제가 되는 도로족의 행동은 비교적 중증의 범죄 행위야. 정색할 만한 뻔뻔스러움과 무자비함에 놀랄 거야. 이 댓글이 지금 베풀이네요. 피해를 주고도 피해자를 가리켜 신경질, 클레이머로 말하는 것이야말로 도로족이나 그 부모의 인격을 잘 보여준다. 세상이 불편해졌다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상식이나 문화가 변화했다고 보는 편이 정신 건강상 좋지 않을까.
그래도 도로 위에서 폐가 되거나 위험을 동반한 놀이는 하지 말자. 이웃에게 폐가 되는 일을 하지 않는 것이 보편의 상식. 민폐행위니까 쓰여져 있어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 이웃에 대한 배려가 안 되어 있으니까 그만두라고 부탁해도 말을 들을 사람들이 아니야. 자식이 한 일은 부모의 책임. 그 부모까지 한데 어울려 놀고 있으니까. 경험을 하면 알 수 있어. 도로족이 얼마나 몰상식한 사람들인지 알 수 있지. 생활에 지장을 줄 수 있는 레벨이야. 댓글들이 대부분 길다. 그 부모는 아이가 도로에서 공놀이 하는 것이 위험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일까? 영상이라든지 사진 같은 거 보니까 정말 좀 위험하게 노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저는 도로족 맵에 등록했습니다. 집 앞에 도로에서 매일 공과 킥보드로 난리를 치면서 휴식처인 집에서 자격증 공부도 하고 독서나 디브이디 감상도 할 수 없게 돼버렸어요. 집에서 쉬지도 못하고 노이로제에 걸릴 것 같기 때문이죠. 도로 일 분 거리에 크고 작은 두 개의 공원이 있는데 도로족의 부모가 이 지도를 보고 인근 주민에게 폐를 끼쳤다는 것을 깨달았으면 하는 마음에 등록했습니다. 네, 이렇게 실제로 등록한 사람도 있네요. 뭐 사람들이 공감을 많이 하고 댓글 내용들이 다 엄청 길어요. 네, 와. 저는 어렸을 때 골목길에서 자주 놀았었거든요. 요즘 아파트가 많아지면서 단지 내 공원이라든지 놀이시설들이 요즘 너무 잘 돼 있어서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험하게 노는 일들은 많이 없어진 것 같긴 한데 층간소음 같은 경우는 좀 문제가 있긴 하죠. 저는 이런 웹사이트나 이런 댓글들 보면서 개인적으로는 좀 각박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 웹사이트 운영자가 뭐라고 했냐면, 각박하다는 무적의 어휘를 써서 몰아붙이지 말고 피해자에게 무조건 참으라고 이야기하는 것밖에 안 된다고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네요. 일본 같은 경우는 공원이 진짜 많거든요. 지진에 약한 지역 같은 경우는 대부분 공원 같은 걸로 만들어 놓고 그래서 아이들이 놀 곳이 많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또 그렇지도 않나 보네요. 네. 네, 오늘은 간단히 일본의 도로족 맵을 살펴봤는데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